3분 동안 집중해주세요. 고현정님, 이영애님, 아이유님, 어떻게 피부가 이렇게 하얗고 깨끗할까요? 연예인들만 알고 있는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걸까요? 정답은요, 지금 알려드릴 딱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여러분도 연예인처럼 맑고 환한 피부를 가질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먹는 거예요. 약국에서 1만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가성비 갑 아이템, 비타민C. 비타민C가 중요한 이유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의 적, 노화도 막아줍니다. 비타민C에는 항산화 효과도 있어서 피부 노화까지 막아주는 일석이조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루 한 알만 먹으면 되니까 부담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초간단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르는 거예요. 멜라토닌 크림이 있거든요. 가격은 대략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 이 크림에는 하이드로키논 성분이 2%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하이드로키논은 멜라닌 색소의 생성 과정을 방해를 해줘요. 그래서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스며들고 자극이 적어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꾸준히 사용하기 좋은 크림입니다. 피부가 칙칙하거나 어두운 부분이 신경 쓰일 때 멜라토닌 크림을 꾸준히 바르면 피부가 점점 더 맑고 밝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멜라노사 크림인데요. 색소 침착이 심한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가격은 2만원에서 3만원 정도고요. 하이드로키논 성분이 4% 들어있어요. 멜라닌 색소를 더 강력하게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미 자리 잡은 진한 색소 침착이나 어두운 부위를 더 효과적으로 밝히는 데 유용합니다. 하지만 성분이 4%로 농도가 높기 때문에 자극이 있을 수 있거든요. 처음이시라면 하이드로키논 함량이 2%인 멜라토닌 크림으로 시작해 보시고 부작용 없이 잘 맞는다, 멜라노사 크림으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크림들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중요한 팁이 있어요. 미백 연고는 햇빛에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지고 오히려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 밤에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미 깊숙이 자리 잡은 색소 침착은 먹는 약이나 크림만으로는 개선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땐 병원의 도움을 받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바로 르샤란 주사라고 합니다. 이 주사의 주요 성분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 히알루론산이에요. TN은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줍니다. 손상된 피부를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주름과 모공 개선에도 효과적이에요. 뿐만 아니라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그야말로 멀티 기능 스킨 부스터라고 할 수 있어요. 르샤란이라는 주사는 1개월 간격으로 3번 정도 시술을 해주시고 잘 조절하면 미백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시술 후 붓기나 멍이 일시적으로 있을 수 있지만 보통 하루 이틀 내로 사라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속건조가 있으시거나 모공이 좀 크다, 피부톤이 좀 칙칙하다, 이런 분들한테 좋습니다. 통증은 리쥬란보다 훨씬 적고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월등하다. 오셔가지고 맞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모두 연예인처럼 맑고 빛나는 피부, 지금부터 천천히 만들어 보시죠.